안녕하세요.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2020년 3월 고3 모의고사 수학 나형 30번 문제풀이입니다. 영상 더보기에 제 블로그가 있고요. 그 블로그 들어오시면 요 모의고사 자료 있으니까요. 출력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제 풀이랑 차이점 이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Fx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만 뭐 한 거냐면 정의했어요. Fx는요. 여기에서만 정의했고 f-x가 마이너스 fx랍니다. 이거 뭐였죠? 앞에 강의 20번 강의에서 제가 해드렸어요. 이 함수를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라고 하는 거 기억나시나요? 그러면 정확하게 하나가 올라가고 하나가 내려가면 요만큼의 면적과 이쪽의 면적과 요만큼의 면적이 어때요? 같습니다 라고 하는 게 원점 대칭인 함수의 성질이었습니다. 그래서 fx가 이렇게 주어졌어요. 요걸 가지고 이제 gx를 만드는데 요걸 이제 함수 확장이라고 불러요. 함수 확장. 여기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fx가 주어졌을 때 요걸 토대로 gx를 만들 거예요. 어떻게 만들 거예요? 라고 하는 게 가조건과 나조건입니다. 가조건 볼게요. 마이너스 1과 1에서는 fx랑 gx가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 fx 자체가 이제 뭐가 된 거예요? gx가 된 거예요. gx 오케이 해서 요만큼을 그렸어요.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요. 저는 여러분 요렇게 직사각형을 생각할 거예요. 요렇게 그림이 그려졌습니다. 그랬는데 2n-1부터 2n 플러스 1까지는 요 fx를 x축으로 2n, y축으로 6n만큼 평행이동한대요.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? 요거는 구체적으로 n에다가 값을 한번 대입해 보세요. N이 1일 때입니다. n이 1일 때는 누구부터 누구까지 정의하는 거죠? 1부터 3까지를 함수를 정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1부터 3까지 어디 구간? 요 1에서부터 3까지 구간을 늘릴 거야. 어떤 규칙에 의해서? 이 규칙에 의해서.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x축으로 얼마만큼? 1 집어넣으니까 2만큼. y축으로 1 집어넣으면 얼마만큼? 6만큼. 요만큼 이동시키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말은 요 fx를 x축으로 2만큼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이 1 여기 딱 맞아 떨어지겠는데, 그리고 1이 어디로 가겠어? 3으로 가겠지. 그지? 그리고 위쪽으로 몇 칸? 6칸을 이렇게 올리는 거야. 그러니까 얘를 그대로 오른쪽으로 2칸, 6칸 올리겠습니다. 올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. 정확하게 얘를 평행이동해서 요만큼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될까요? 맞춰볼래요? 3이 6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9 이렇게 만들어지겠다. 그지? 여기가 9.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면 땅땅땅땅땅땅 왔을 때 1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가 3 이렇게 오겠네요. 그죠? 요 점의 좌표는 1. 그러면 시키는 대로 또 해볼게요. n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? 2를 넣어볼게요. 한 번만 넣어볼게. N에다가 2를 한번 대입하겠습니다. n에다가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어디부터 어디까지 정의되는 거냐면 3에서부터 2 집어넣으니까 5까지를 정의하는 거예요. 저 함수를 3부터 5까지를 정의할 겁니다. 여기식에 집어넣으면 fx를 x축으로 얼마만큼? 2 집어넣으니까 4만큼. y축으로 2 집어넣으니까 얼마만큼? 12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예요. 누구를요? 원래 있는 이 식을요. x축으로 4만큼, y축으로 12만큼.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는지 혹시 규칙이 오시나요? 결국 얘가 땅, 땅, 땅 이렇게 붙여가는 거 아닐까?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. 여기가 얼마? 5요라고요. 그리고 여기가 얼마? 9에다 6만큼 또는 12만큼 간 거니까요. 어디에서 12만큼 간 거죠? Y축이 12만큼 갔으니까 얘가 Y축으로 12만큼 올려주세요. 그러니까 요 아래쪽이 9가 되는 거고 위쪽은 3이 12만큼 가니까 15입니다. 라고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그죠? 그러면 n은 3일 때 해봐도 될까? 안 해봐도 되지 않을까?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. 제가 원래는 똑같이 그려야 되는데 제가 칠판의 한계성, 제가 제 꿈을 펼치기에 좀 칠판이 좀 작아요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었어. 원래 사실 요건데 점점 점점 좀 작아져 보인 거예요. 우리는 마음속으로 생각합시다. 여기가 누군지만 찾아내면 될 것 같은데 요 높이요. 요 높이가 얼마죠? 15에다가 6을 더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3에서 9, 15 가니까 6 더하니까 여기가 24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뚝 떨어지면 얼마요? 7이요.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. 이 개형이 함수를 이렇게 확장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고, 이 문제는 30번이라고 하기에는 좀 난이도가 좀 생각보다 많이 쉬웠어요. 근데 함수 확장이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. 수능에서 자주 나오는 건데 뭐를 잘 하셔야 되냐면 잘 읽어봐야 돼. 근데 읽어도 절대 잘 이해가 안 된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해봐야 되냐면 제가 지금 한 것처럼 n에다가 1 직접 넣어봐야 돼요. 2 넣어본 다음에 규칙을 찾으면 조금 더 빨리 해석하실 수가 있어요. 아무튼 간에 이렇게 그림이 주어졌고 묻는 게 뭐예요? 라고 봤더니 3에서부터 6까지의 적분값을 묻네요. 이거 뭐죠? 면적을 묻는 거죠. 그죠? 3부터 6까지의 면적이니까 3, 여기부터 이렇게 쭉 끊을게요. 3부터 어디까지요? 6이면 여기 가운데겠다. 그지? 이렇게 끊어서 6까지의 이만큼의 면적을 묻습니다. 물으면 어떻게 구하면 될까? 좀 끊어서 하면 되겠지? 이렇게 잡아서 4, 이렇게 잡아서 5, 이렇게 잡아서 6. 그럼 요거의 면적을 찾으세요 라고 하면 각각 구해봅시다. 여기 요 사각형은 직사각형이죠. 1하고 9니까 이 면적 얼마지? 9. 오케이. 이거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이 면적을 찾아야 되는데 이 면적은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요 함수에서 0부터 1까지의 fx를 적분한 면적이 1이래요. 그 말은 0부터 1까지의 요만큼의 면적이 정확하게 얼마냐면 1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얘가 원점 대칭이니까 얘가 1이면 면적으로 생각하면 요만큼의 면적이 얼마인 거냐면 1인 거예요. 그리고 요 빨간색으로 얘가 직사각형이거든요. 요 직사각형 전체 면적은 얼마야? 1 곱하기 3이니까 3. 3 중에 얘가 얼마를 가져? 1. 그럼 이 면적이 얼마야? 2인 거예요. 그럼 반대로 요 아래쪽에 있는 이 면적이 얼마일까요? 2인 겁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얘는 함수를 직접 찾아서 적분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면적을 그냥 잘 센스 있게 찾으라는 거야. 그럼 이제 요 면적 찾자. 얘는 얼마일까? 이렇게 올라간 거니까 요거랑 같지 않을까? 요 면적은 2.
요거 면적 2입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요거 끊을게요. 여기 요렇게 끊으면 여기 직사각형 만들 거예요. 요거 얼마일까? 9와 15의 중간 12가 있겠네요. 그죠? 3칸 간 거니까. 그럼 요 면적은 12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오케이. 얘는 얼마일까? 얘의 면적은 얘랑 같겠죠? 이 면적 얼마? 1. 다 와간다. 그지? 그러면 요것만 이렇게 끊으면 이 면적은 15라고 하겠네요. 그리고 요 면적은요, 얘랑 같겠죠. 그죠? 얘가 2입니다. 라고 하는 거. 그럼 우리가 찾는 면적은 9, 12, 15, 2, 1, 2를 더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21, 36, 38, 40, 41. 그래서 이 면적은 41이 나오겠네요. 네, 이해가 되셨나요? 요 30번 문제는 생각보다는 쉬웠죠. 그죠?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, 제가 일단 영상을 20, 21, 29, 30 여러분 1등급, 2등급 맞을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풀어드렸거든요. 혹시 댓글에 저는 이 앞에 있는 문제 중에 궁금한 게 있어요 라고 하면 그거 질문 남겨주셔도 되고요. 일단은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하긴 합니다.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표시해 주시면 제가 해설 강의 찍은 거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. 네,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